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예레미야 일 장 말씀입니다. 기독교는 변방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히브리 민족만 봐도 세계 중심의 민족이 된 적이 없습니다. 또 그 히브리 민족이 이룬 이스라엘도 세계 중심이 되어본 적이 없고요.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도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로마의 식민지였던 작은 이스라엘, 게다가 갈릴리 나사렛 마을이라는 아주 조그만 곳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훗날 예수님께서도 열두 명의 제자를 이끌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열두 명의 선별된 영혼들은 모두 변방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변방 사람들이 제자가 되고 그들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복음의 씨앗을 뿌렸는데 그 변방 갈릴리 시골에서 시작된 예수 운동은 강력한 로마를 무너뜨렸죠. 오늘부터 보게 될 예레미야서의 주인공 예레미야도 변방의 선지자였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았고 버려진 땅에서 말씀을 대언하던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 출신이었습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부터 오백팔십오 년까지 요시야 왕 십삼 년 때부터 나라가 망할 때까지 예언한 영혼이었죠. 예레미야는 사십 년을 사역하면서 아무도 그를 인정하지 않았고 외롭고 고단한 세월을 살았던 변방의 선지자였습니다. 일 절 말씀이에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멘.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 아나돗 출신이었습니다. 원래 이 아나돗은 베냐민 지파의 제사장들을 위해서 특별히 거주 지역으로 분리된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나돗은 버려진 땅으로 불리는 곳이었죠. 그럼 어떤 이유에서 이 아나돗이 버려진 땅, 변방의 땅이 되었을까요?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요, 다윗 시절 두 계열의 제사장 그룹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로 아비아달 계열의 제사장들과 사독 계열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이들은 서로 견제하면서도 균형 있게 성전의 여러 일을 나누어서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때 문제가 발생했죠. 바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심에 솔로몬의 배다른 형제 아도니야가 있었어요.
아도니야가 먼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선언한 것이죠. 문제는 아도니야를 왕으로 옹립하려는 사람들 중에서 아비아달 계열의 제사장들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훗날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 아도니야를 축출하고 그를 도왔던 사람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데 그 중에 제사장 아비아달을 그의 출신지였던 아나돗으로 유배시켜버렸습니다. 솔로몬 이후부터 이 아비아달 제사장 계열들은 몰락했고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중심이 되어서 성전 제의를 다 이끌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솔로몬 시절에는 제사장 집단들의 상호 견제와 균형이 무색해졌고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만 전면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아나돗은 버림받은 땅의 대명사가 되었으며 아나돗 출신의 제사장들은 어디에서도 발붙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들은 예루살렘에 진출하지 못했고 변방에서 한많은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시간이 한참 흐른 후 예레미야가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출신을 보니 예레미야는 아비아달 계열의 제사장 후손이었고 버림받은 땅 아나돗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성장하는 영혼이었습니다. 출신과 고향이 중앙무대로 진출하기에 쉽지 않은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선지자를 선택하는데 당시 중심적이었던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선택은 버림받은 아나돗의 예레미야 선지자를 선택하셨던 것이죠. 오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어머니의 모태에 짓기 전부터 그를 선택하였다고. 예레미야를 혼란스러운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 의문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주권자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택하신 이유를 두 가지 환상으로 설명하셨어요. 첫 번째 환상입니다. 십일 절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심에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첫 번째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은 살구나무 가지 환상인데 십이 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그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분명히 변방에 있었고 무명에 가까운 선지자였는데 그를 세우신 이유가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당시 주류의 제사장들은 권세와 영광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정치적 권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권력 때문에 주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못했죠. 당시 말씀은 변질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이 백성들에게 완전하게 온전하게 바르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정치적인 색깔이 없는 사람, 변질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예레미야를 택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나 예레미야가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과정에는 어려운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그가 주류의 제사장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예레미야를 가만두지 않았어요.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진창에 빠뜨리기도 하고 뺨을 때리기도 하고 항상 동족에게 멸시와 조롱을 받으면서 사역한 영혼이 예레미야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고통받는 그런 삶이 예레미야의 일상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한 가지 환상을 더 보여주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자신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아멘. 두 번째 환상은 기울어진 끓는 가마 환상인데요. 이 기울어진 끓는 가마가 북방에서부터 내려온다는 것인데 이거는 어떤 뜻이냐? 바벨론이 북쪽에서부터 재앙을 가지고 남유다로 내려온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사역하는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은 깨어있으라고 끊임없이 변함없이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 변질되고 왜곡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상황 따라, 지역 따라, 정치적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굽어지는 것을 견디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사람을 택하십니다. 혈통이나 직업이나 가문 이런 거 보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고 있는 그대로 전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영혼들 참 이뻐하시고 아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하지 않고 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능력이 있는 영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이 혼란의 시대에 말씀의 빛을 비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변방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선택하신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말씀을 주관적으로 해석하기보다 오히려 주의 마음을 담아서 바르게 해석하고 그 해석된 말씀을 온전히 전달하여서 모든 영혼들이 함께 주의 뜻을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고 우리를 도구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